안녕하세요. 역사랑 놀자입니다. 최근 미국과 이란 양국 간의 긴장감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데요. 양국은 이전에도 여러 가지 문제로 마찰을 빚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게 된 것일까요? 사실 양국은 처음부터 사이가 나빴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란에서는 모하메드 모사데크라는 민족주의 지도자가 국민들의 높은 지지를 받으면서 수상에 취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장 영국 자본에 의해 설립된 석유회사의 국유화를 단행했고, 더불어 당시 이란의 황제였던 팔레비 이 세의 권력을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황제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과도 마찰을 빚게 되었죠. 이에 모사데크는 소련과의 협력을 통해 외교적 고립을 타개하려고 하였지만 이란이 소련과 가까워지는 것을 가만둘 수 없었던 미국의 씨아이에이와 영국의 정보부가 파즐롤라 자헤디라는 장군을 사주하여 쿠데타를 일으키도록 사주하면서 그는 체포되어 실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서방 국가의 도움으로 모사데크를 몰아내고 다시 정권을 잡게 된 팔레비 이 세는 이후 중동 지역에서 미국의 이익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면서 이스라엘과 더불어 미국의 역내 최대 동맹국이 되었고, 그 대가로 미국이 제공하는 막대한 경제 원조와 석유 판매로 얻은 수입을 기반으로 이른바 백색혁명이라고 불리는 토지개혁, 여성 참정권 확립, 교육개혁, 문맹퇴치 등 이란의 대대적인 근대화를 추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히잡 착용의 금지와 같은 정책은 이슬람주의자들의 극심한 반발을 샀으며 더불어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황제의 측근들이 부정부패를 일삼자 이란 국민들의 불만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팔레비 이 세는 미국을 등에 업고 비밀 경찰을 기반으로 반대파들을 탄압하며 권위적인 억압 통치를 시행했습니다. 이에 이란에서는 천구백칠십팔 년 초부터 학생들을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이십일 렉스라는 영화관에서 민간인 사백이십 명이 사망한 렉스 극장 화재 사건이 발생하자 반정부 시위는 크게 격앙되었고, 이를 계기로 본격적인 이란 혁명이 시작되게 됩니다. 한편 당시 암에 걸려 항암 치료를 받던 팔레비 이 세는 군경을 동원하여 시위를 유혈 진압하는 동시에 격앙된 시위대를 달래기 위해 여러 가지 개혁 조치를 약속했으나 시위는 이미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고, 이에 팔레비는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십육일 결국 이집트로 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이월 일일 앞서 반정부 발언으로 이란에서 추방당했던 이슬람 율법학자인 아야톨라 호메이니가 귀국하여 이슬람 혁명 정부를 조직했으며 이후 정부군과 게릴라 전투를 벌인 끝에 이월 십일일 당시 섭정을 맡고 있던 바크티아르 총리가 퇴임을 하면서 결국 팔레비 왕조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그해 사월에 형식적으로 실시된 국민투표의 결과 이란은 이슬람 공화국 수립을 선포하게 됩니다. 또한 호메이니는 최측근을 대통령으로 삼은 뒤 자신은 종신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한편 갑작스럽게 이란 혁명을 접하게 된 미국은 혁명 세력 중 그나마 온건파로 여겨진 마흐디 바자르간이라는 인물과 비밀리에 접촉하여 새로운 이란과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접촉한 사실이 금방 발각되면서 이란 국민들 사이에서는 미국이 또다시 개입하여 팔레비 정권의 재건을 모의하고 있다는 의혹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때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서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팔레비 이 세의 미국 입국을 허용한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실을 알게 된 호메이니 등 이란의 급진 이슬람주의자들은 크게 분노하여 미국을 이란 정권을 전복하려는 거대한 사탄이라고 주장하며 반미주의를 확산시켰고 더불어 팔레비 이 세를 이란으로 인도할 것을 요청했지만 미국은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사일 테헤란에서 팔레비의 인도를 요구하던 학생 시위대들이 시위 도중에 갑자기 미국 대사관으로 난입하여 점거한 뒤 오십여 명의 미 외교관들을 인질로 억류하면서 영화 아르고의 배경이 되기도 한 주 이란 미국 대사관 인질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미 대사관을 점거한 시위대는 팔레비 이 세와 인질들을 교환할 것을 주장하며 장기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호메이니 정권은 이 사건이 자신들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며 방관했죠. 그러자 당시 미국의 정권을 잡고 있었던 지미 카터 행정부는 이란에 대해 각종 경제 제재를 가하는 한편 아라비아만과 인도양에서 미 해군의 무력 시위를 전개시키기도 하였는데, 이에 이란의 혁명정부가 미국과의 전쟁도 불사한다는 초강경 자세로 일관하면서 양측은 팽팽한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이후 미국은 천구백팔십 년 이란과 공식적으로 단교한 뒤 미국 내 이란 외교관들을 모조리 추방시켰고 연이어 특수부대를 동원하여 인질 구출 작전을 실행하였지만 대실패로 끝나면서 카터 행정부는 엄청난 정치적 타격을 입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해 구월에 발발한 이란 이라크 전쟁으로 인해 양측 간의 대립은 전환점을 맞이하여 미국이 동결된 이란의 자산을 반환하기로 동의하면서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이십일 이란에 억류되어 있던 인질들은 사백사십사 일 만에 전원 석방되어 마침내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양국은 적대 관계가 되었지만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기된 미국의 레이건 행정부가 이란의 무기를 불법으로 수출하여 그 자금으로 중남미에 위치한 니카라과의 콘트라 반군을 지원했다는 이른바 이란 콘트라 스캔들이 터지면서 곤욕을 치른 것을 보면 양측은 극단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진 않았고 이후 중간에 관계 개선 분위기가 조성되는가 하면 이란의 핵개발 문제가 터지면서 다시 대립을 하는 등 필요에 따라 협력과 대립을 반복하며 오늘날까지 애증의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